우리가 지금 다리 위를 건너고 있습니다. 아니, 바다 위를 건너고 있습니다.
여호.
야호!
새만금 방조제야. 새만금 방조제.
선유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한강 선유도 아니야.
<laughs>
우리는 자전거도 싣고 가고 있어요.
자전거 보이시나요?
뒤에 덜렁덜렁 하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저 앞에 희멀거에 보이는 섬 있어요.
네.
거기까지 가는 거예요. 여기 지금 내비 봐보세요. 내비. 여기가 강이고 여기가 바다고 여기가 새만금 방조제인데 뭐야?
강이고 이쪽은 바다란 말씀이신가요?
네, 여기 보면 요만큼 요만큼 가야 돼요. 엄청 가야 돼요. 선유도 저기 있어요. 지금 천천히 가는 것 같지만 시속 80km입니다.
네. 지금 중간에 뭐가 있어요? 전망대인가 봐요. 내려서 좀 볼게요.
네. 와, 죽나.
많다.
야, 방조제라서 다 돌이네. 저기 사람들 있다.
제가 학교 다닐 때 교과서에서 배웠던 곳에 드디어 왔습니다.
<laughs> 중간에 신호등이 있어서 건너가면 휴게소가 있대.
<laughs> 우리가 지금 바다를 봤으면 이제 강을 보러 갈 거예요. 저 차도 우리처럼 비슷해요. 자전거가 달았어요.
오오오, 동지.
처음 봤습니다.
대박. 야, 이게 진짜 강일까? 너무 커. 너무 크지 않아, 자기야? 저 끝까지. 와, 말도 안 돼, 이건. 뭐 하세요?
마시고 있어.
<laughs>
거기 올라가 봐. 하나, 둘. 이런 게 여행의 즐거움 같아요.
어떤 거요?
일상에서 벗어나서 안 보던 바다도 보고 바람도 맞고 모르는 곳에 와서 헤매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 예쁜 것도 보고 예쁜 남자도 눈에 담고. <laughs> 네.
예쁜 남자? <laughs> 예쁜 남자. <laughs> 야, 바람 엄청나. 야, 니네 가봐. 니네 몸 보니까 바람이 부는 게 보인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아베! 아?
돌.
아.
돌 때문에 너 길이 예쁘다, 그죠?
으악. 모래 덕분에.
모래도 생겼다.
어.
모래는 밟으면 안 돼. 일로 와.
내가 1번이자 1번으로 달리고 있고 아빠가 2번으로 달리고 있고 엄마가 3번. 그 순서대로 먼저 할게. 선유도, 동, 임창정, 엄마 유람선. 자, 된다, 돼, 갈 수 있어. 조심. 오케이. 아, 이게 코끼리 바위래.
아, 원래는 코끼리 바위야?
어.
우와, 이거 봐봐. 돌 봐봐. 엄청.
응. 우와, 이거 신기하다.
이거 뭐야?
<laughs> 쿠크다스.
야, 진짜 신기해. 야,
그러게, 모양이 어떻게 저렇게 생겼지?
이거 화석이잖아.
화석?
이것도, 야, 이거 봐.
어, 화석이야, 이거.
물결이 이렇게. 그지? 이것도 봤어? 잘?
화석 맞다고?
응, 봤어, 봤어.
여기 이렇게 무늬가, 이게 몽지 이렇게 지렁이 지나가듯이 막.
어, 맞아, 맞아.
너무 이쁜데?
우리 여기서 바닷물 피하게 하자. 아빠 너무 안 와. <laughs>
쟤 왜 저래? 쟤 왜 저래? 저게 코끼리 바위래, 얘들아.
왜 코끼리지?
아,
이게 콩가?
끝났어.
오, 크다.
저기 가보자.
무릎. 안전하게. 예. 포즈 다른 거. 맡겨.
천천히 내려와, 천천히.
맡기라고 나한테.
<laughs> 재밌었지?
우와, 재밌어. 엄마가 해봐.
재밌잖아.
엄마가 해봐.
<laughs> 난 못해.
엄마 해봐야. 엄마 올라와봐.
전망대. 아, 진짜?
죽었다.
아, 떨려.
왔어? 요. 오, 저 숙소랑 다 내려다 보여. 오, 야, 흔들려. 와, 사람 이렇게 조그맣게 보여. 오, 이게 얼마나 높은 거야, 이건. 간다, 저기. 나 진짜, 나 거짓말 안 하고 여기 서 있는데도 후들후들해.
긴장하셨나요?
모르겠어요.
<laughs> 아주 즐거워 보이시는데 엉덩이를 막 힘줄힘줄 하시는 게.
얘들아, 파이팅!
다리가 근데 나 무서워.
파이팅! 파이팅! 자기야, 파이팅! <laughs> 갈 건가 봐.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다리 앞으로 쭉 펴주세요. 그 자리 끝까지 제가 가실게요.
<laughs> 죽었다.
앉아주세요.
네.
다리 앞으로 쭉 펴주세요.
네.
그 자리 끝까지 제가 가실게요.
네. 오! <laughs> 무슨 일이고! 야, 왜 이렇게 빨라? 야, 너무 빨라! 또! 또! 아, 씨! 안경! 내 안경 떨어졌어! 내 안경 떨어졌어! 아니야.
어디요?
우와, 빠르다.
<laughs>
저 안경 잊어버렸어요.
아, 진짜요?
<laughs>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진짜.
난감하네.
안경 날라갔어.
안경?
어. 바람에 날라갔어. 찍혔어. 어? 안경 저 바닷가로 안 떠내려오나?
바이바이!
저기 바다 위에 다리 보이시나요?
네.
다리요?
저거.
저 바다 위에 있는 다리.
네네.
우리는 저 다리를 건너서 저 산 위로 올라갈 겁니다. Let's go.
등산을 하자고? 아, 싫어. 아니,
저 빨간색 배는 뭐야?
몰라. 새우깡 뿌리면 누가?
<laughs>
그거 나 춤출 수 있다. 꿈 높은 하이 날 좀 봐요. 그대가 좋아한다. 이거야. <laughs> Go go go.
Let's go. 옷을 잘못 입고 싶네요.
Oh my god. 공기가 완전 맛있다. 같이 가.
얼른 와.
난 내려갈게.
얼른 오세요.
그냥 포기하지 마. 다 왔어. 머리카락 날리고 난리 났네.
으아!
장난 아니지? 경치 좋지?
와.
무서워.
와. 멋있다.
이 일대가 다 보이는 것 같다, 그지?
어.
우리 어떻게 내려가? <laughs>
와.
이거 손 조심. 예! 할렐루야!
왔다! 도착했다!
다 보인다! 도착!
됐습니다!
했습니다.
예!
<laughs>
땅! 이거 다 그거야. 어떤 거?
어, 맞네.
100%?
100%.
아, 징그러.
오! 숨었네, 이렇게.
안녕!
여기 어디세요?
여기는 바비큐장이야.
바베큐장.
어, 옥상에 있는 바비큐장. 일로 와봐. 지금은 못 쓰지만 보여줘 돼.
보여줄게 또?
빨리 빨리 할 수 있으면 나도 놀고 싶은데 수영장이야.
<gasps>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아니, 춤이 이렇게 더러운 거였어?
<laughs> 오늘 먹을 거는 삼겹살, 숯불에, 그리고 음료가 준비되어 있네.
이거 라면. 그리고 라면도 있어, 라면.
라면도 있네.
랄랄랄리 랄랄랄리 랄랄랄라.
더러워.
라면가
<laughs> 저 혼자 고기를 굽겠어요. 이 고기가 어디서 샀냐면 군산 시내에 있는 신군옥이라는 정육점에서 샀는데, 그 정육점은 또 어떻게 알았냐면 채은이가 요구르트를 1,000원 주고 요구르트 아줌마한테 요구르트를 샀는데, 그때 채은이가 요구르트 아줌마한테 정육점 어디 가면 좋냐고 물어보니까 신군옥에서 고기를 사가라. 그래가지고 저희가 샀어요. 도망갔다. 우후. 야, 진짜 바베큐 같은데? 그지?
엄마
파이어! 와, 죽인다. 야, 익은 거 봐.
그릴이 익었는데?
와, 익은 거 봐, 진짜. 때깔. 와.
이거 다른 그릴.
아니야? 야, 일단 이거 먹자. 먹는 소리 보소.
씹으면 육즙 빵!
육즙 빵빵 터져?
판타스틱!
아, 성공이다. 좋아. 자, 이번엔 세컨 요정 차례. 역시 도토마이. 이건 뭐야? 이건 뭐죠?
정육점에서 준 소스예요.
아, 정육점에서 소스도 주나요, 요즘엔?
다!
네.
진짜 친절해.
맛있어.
맛있어요. 자, 저희도 이제 밥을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